자, 필수 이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 이 번. 필 이 번. 자, 문제가 뭐냐면요. 구십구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구십구 곱하기 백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얘는 딱 보이죠? 그냥. 얘는 막 그냥 딴 거 생각 없습니다. 구십구를 x로 두자 하는 것을 바로 보여요. 그래서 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자, 백은 뭡니까? x 더하기 일이죠? 구십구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x의 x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죠. 그죠? 자, 인수분해 됩니다. 얘는요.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고, 얘도 전개하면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에요. 자, x가 구십구니까 얘 영 아니거든요. 약분할 수 있죠. 그죠? 결국은 얘는 x 빼기 일. 자, x 가져올까요? 구십구 빼기 일, 구십팔이 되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유제 이 다시 일 번. <clears throat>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요. 자, 볼까요? 삼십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사, 그 다음에 삼십오의 세제곱 플러스 일. 자, 이것도 보이죠? 그냥 x는 삼십오로 두자 하는 것은 이거 한눈에 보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삼십사인데 삼십오는 x로 두면 x의 제곱이고 삼십사는 삼십오 빼기 일이니까 x 빼기 일이고 얘는 x세제곱 더하기 일이다. 자, 인수분해 할까요? 자, 얘 인수분해 하면 x 더하기 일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 얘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얘 날라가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구하는 것은 x 더하기 일분의 일이다. x가 삼십오죠. 그죠? 그러면 얘는 삼십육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유제 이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이 다시 이 번. <clears throat> 자, 이게 몇 승입니까? 백구십구의 삼 승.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백구십구 맞네요. 그죠? 더하기 이고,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얘는 백구십칠 곱하기 백구십구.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얘도 뭐 딱 보이지 않아요? 그죠? x는 백구십구다. 이렇게 보이죠? 그죠? 그럼 얘는 쓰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고, 얘는 뭡니까? 자, 백구십칠이라는 것은 x 빼기 이죠? 그죠? 그렇죠? 얘는 x 빼기 이에다가 백구십구를 x를 더하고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자, 여러분 보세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자, 인수정리죠, 그죠? 얘 약수 뿔마, 자, 일인데 뿔마 대입해서 영이 되는 거 찾을까요? 한눈에 보이죠? 일, 그죠? 그렇죠? 일이면 일 빼기 삼 더하기 이는 영이니까 이 안에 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조립제법 쓰면 되겠죠? 조립제법 쓸까요? 자, 잘 조심하세요. x 세제곱 계수 일이고 x제곱 계수 없어요. 그죠? 영 반드시 써야 됩니다. x의 계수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이다. 자, 일로 갈까요? 내려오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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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제로다. 그래서 몫이 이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다. 자, 얘는 인수분해 하면 더 되죠. 그죠? 이거 얼마야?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얘는 한 번 더 써주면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 그래도 <clears throat> 얘는 인수분해 하니까 얼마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x 더하기 이가 있고요. 자, 얘는 뭡니까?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요. 다시 말해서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 완전 제곱 되죠. 그죠? x 빼기 일의 제곱이다. 자, x가 백구십구니까 얘 약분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얘는 x 플러스 이만 남는데 백구십구에다 이를 더하면 이백일인가요? 이백일이 되겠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인수분해해서 식을 간단히 만들어서 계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처리된다. 자, 이제 이 다시 삼 번 볼까요? 이 다시 삼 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식이 있는데, 자, 볼게요. 뭐 사승이 하나 있네요. 사승까지. 십사 곱하기 십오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십사의 네 제곱 더하기 십사의 제곱 더하기 일. 뭐 x를 뭐로 둘지는 한눈에 보이죠? 그죠? x가 십사로 두는 거는 뻔할 뻔짜에 뻔할 빤짜죠. 그죠? 이거예요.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얘는 십오라는 것은 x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x 곱하기 x 더하기 일, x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얘는 뭡니까? x의 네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이죠. 자, 이거 한번 볼까요? 한 번 더 훈련해 볼까요? 얘는 뭡니까? 인수분해 되는 꼴 아니죠, 그죠? 복이차식에서. 그럼 어떻게 하면 넣었다 빼야 되죠, 그죠? 어떻게 뺍니까? x의 제곱, x제곱을 넣었다가, 자, 이것은 할 줄 알겠죠? 다시 x제곱을 빼면 어떤 꼴? 합차 공식, 이런 꼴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얘는 뭡니까? 그러면 x의 제곱에 더하기 일의 제곱 a 제곱 빼기 b 제곱 이런 꼴이에요. 자, 할까요? 이거 더하기 이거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거 빼기 이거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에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이다. 날라가 버리고, 그죠? 그죠? 요거만 남죠? 그죠? 어떻게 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일이다. 자, 이제 대입이 되네요. 그죠? 십사의 제곱은 백구십육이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백구십육에다가 빼기 십사에다가 더하기 일이네요. 그죠? 그러면 얼마죠? 얘는 십삼을 빼니까 백팔십삼인가요? 백팔십삼이네요. 얘는 백팔십삼이다. 자, 그랬을 때 뭘 했습니까? 지금 얘가, 얘가 뭐죠? P분의 Q죠. 그죠? P는 백팔십삼, Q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뭐예요? P 빼기 삼 큐네요. 다시 말해서 백팔십삼에서 Q에다 삼 곱하니까 삼 빼면 백팔십이 되겠다. 그래서 요 답은 백팔십이 됩니다.